조직스토킹의 실체, 당신도 모르게 괴롭힘의 희생자가 될 수 있다. 조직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스토킹은 타인의 일상을 불쾌하게 괴롭히기 위한 시스템적인 행동을 말합니다. 이는 개인이 알고 있는 사람들은 물론 주변의 낯선 사람들까지 포함하여 다양한 사회 구성원들이 피해자를 대상으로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괴롭힘은 피해자의 인생을 파괴할 만큼 심각한 문제로 확장됩니다. 조직스토킹의 형태는 여러 가지가 있으며 피해자는 종종 자신이 괴롭힘의 대상이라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합니다. 그들은 길거리에서 누군가의 말소리를 듣고 주변에서 소란을 피우는 사람들을 마주하는 등 일상 속에서 다양한 형태의 공격을 당하게 됩니다. 심지어는 어린 아이들이나 외국인까지 가해자로 나서는 경우가 있음을 주목해야 합니다. 일상에서 느끼는 괴롭힘의 구체적 사례. 조직 스토킹의 사례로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소리 가해자는 피해자에게 죽어라는 말을 속속들이 또는 크게 외치는 등 불쾌한 말을 전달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일상적인 공공장소에서도 확인될 수 있습니다. 생활소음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별한 장비를 통해 생활소음을 조절하고 그 속에 괴롭히는 메시지를 섞어서 피해자를 괴롭히는 방식입니다. 대중의 개입, 심지어 대규모 공원이나 공항과 같은 공공장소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피해자에게 비꼬는 행동을 하며 괴롭힘을 강화합니다. 이러한 행동들은 결국 피해자의 일상생활에 내재화되어 그들에게 심리적 압박과 불안을 지속적으로 가중시키는 결과를 낳습니다. 심리적, 신체적 영향. 조직 스토킹 피해자는 심리적인 부작용으로 깊은 우울감과 불안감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스트레스 수준에서 벗어나 일상적인 생활이 어려울 만큼 신체적, 정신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많은 피해자들이 불면증, 신경과민, 심지어 우울증으로 이어지는 등 삶의 질이 극도로 저하됩니다. 뿐만 아니라 피해자들은 종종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표적이 되기도 하며 이는 그들의 건강을 더욱 심각하게 위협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